안 돼. 뺐더라 더.
야, 일로 오지 말랬잖아.
네, 올해 설에는 특별히 윷놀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어제 사왔습니다. 아마 피태기게 하지 않을까.
이긴 사람 이거 가져가는 거야?
아, 그럼요.
민규야 도전해.
빨리 판돈을 거시오.
자, 판돈. 와우.
와, 오만 원 빵이다.
아, 판돈 봐, 판돈 봐. 와. 자, 눈 돌아갑니다. 자, 손장난 하지 말고.
얘 밖으로 떨어지면 낙이야.
네.
블록이었고 위로 던지고.
거기 거기 앉아서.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럼 뭐야? 일 등, 이 등, 삼 등.
와, 십일만 원.
야.
십일만 원. 와,
잘 부탁한다.
재환 삼십 대.
자, 시작.
삼만 원 나간 느낌이 나.
에이.
걸.
아.
개.
개, 개, 개.
너도 개니?
이제 도 나온다, 도 나온다.
개 나와, 개 나와.
너도 개야?
걸.
잡았다.
그렇지.
걸 잡고.
아니야, 그거 노는 사람은 해. 여기저기 아빠 보고 해다 나면 나가 하면 돼. 어디다 놔주세요 그러면 돼.
그래, 심판.
개다.
개.
개도 잡고.
또 잡어. 또 잡어.
뭐야?
개도
그게 아니야.
아니지. 개 여기 차라리 오는 게 낫지 않아?
올라가 버려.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잡는 게 나은 거야?
다리만 놔줘 처음에는.
자, 어떻게 해보세요?
그래 올라가.
개 올라가.
그래.
아니 해갖고
다리만 놔주는 거야.
근데 저 개는 어차피 잡힐 거야.
내, 내가 이제 개 나오고.
다 죽어, 어차피 처음에.
개 잡고 걸 잡고 다리 다리
나오면
개 걸.
도. 아니야, 이제 백도 나올 거야. 백도 나올 거야.
민현아 됐다 너는.
백도 백도.
저기서 백도 나오면 대박.
미안, 내가 도가 나올 것 같은데?
와!
뭐가 나왔어?
아직 아직 아 저는 천천히 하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잡지 마.
아까 개
아, 사기치네.
민현아 십일만 원이야.
야, 투모다, 투모.
모 두 개요.
투모, 투모.
다시 해.
투모, 투모.
이상해 이거.
모
오.
아빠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이거 봐봐야 이게.
모모.
모 걸 모 나가.
아니야 또 잡은 거 또 놓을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좋네.
한 번 더 던져.
모모걸, 모모걸. 한 번 더야.
잡은 거 한- 잡은 거 한 번 더 던져야 돼.
아, 그럼 한 번 더 해요?
잡은 게 있잖아.
그렇지, 모모 걸이니까.
게임 너무 싱거운데?
제대로 해. 제발.
여기서 걸 나오고 내가 백도 나올 거야.
제대로 해.
이거 정말 너무
십일만 원이야.
자, 도 나오고. 그렇지. 뭐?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잡으면 안 돼.
아니야
잡아야 도 하지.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이게 문제가 아니야. 얘를 나가야 돼. 얘를 얘를 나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빠 모 나올게.
아빠 여기.
그래.
다른 다른 말판이.
아유.
어버 어버 어버.
뭐,
아니야, 얘는 한 칸 가. 한 칸 가.
목을 나오면 딱 죽어버려.
까비.
자, 민현이. 자, 뭐, 뭐야?
도도 잡고 개도 잡고.
야, 잘해라.
걸.
걸.
너는 다 잡아.
가자.
아무거나 아무거나 나와도 돼 이제.
내가 도 내가 도 도 도 나와.
던지 마.
도도도.
아니야, 도개걸 나오면
도개걸 나오면 맞네.
도개걸.
중에 하나네.
도개걸.
유시야.
걸.
자, 유.
한 번 더.
유.
이제 도 도 도 나올 거야.
유 유도도도.
뭐 아무거나 해도 돼.
도.
오, 씨.
아, 하나
일단 도 잡아.
그러면 자, 윷, 윷 하나 남았어요.
근데 여기다가 가면 또 이상 잡혀.
아니야.
아니 괜찮아요.
다 잡어, 다 잡어.
뭐야 뭐야?
유수로 가고 유수로 가.
이제 도나 개 나와도 돼. 뭐야, 유시야?
괜찮아. 윷 세 개 괜찮아. 이게 뭐 가질 가질 못해.
아 이거 못 잡나 이거?
아빠 때 안 나왔.
민규야 재밌게 해야지.
아,
나 아까 봐준 거 봤잖아.
맞아, 맞아.
야 개도 나오고 걸도 나오고 해. 다 잡아.
에이, 저
네, 그럼 이번에는 기도 안 하고 던질게.
다 잡어.
기도하고 던지는 거야 지금?
도, 도 하나 잡고.
야, 도 도.
엎은 다음에 도 네 거야.
엎은 다음에
돌을 일단 잡아.
잡았어. 어, 잡았어.
또 잡아?
우와.
잡아야지.
아, 또 던져.
너 몇 개야?
윷 세 개.
와 뭐야 혼자 계속 던져?
도 도 도 도 도 도.
개.
개.
까비.
개.
그러면 없고 윷 세 개 남았잖아.
그러면 개로 어, 유 세 개로 저 계속 도망가 이제.
아 좋다.
개. 도개걸 윷. 어? 윷. 도개걸 윷.
오!
걸.
형, 형. 어, 여기야? 도개 걸윷, 도개 걸윷.
도개걸 윷.
와.
한 번 더 아니야?
와.
어 민규야
와, 이게 이게 잡힌다.
야.
내가 일로 오지 말랬잖아.
타짜네 타짜.
민규야 재밌게 해야지.
야 타짜.
예.
타짜가 나타났네.
개.
개다.
가자.
나가야지 나가야지.
기현아, 기현아, 그래서 아까 네가 돌을 잡으면 안 되는 거야. 얘를 더 도망가야 되는 거야. 여기다 다리를 놔주면 안 돼. 처음에 오, 안 돼. 도망가는 사람.
아니
근데 아까 봤죠? 두 개 먼저 나간 팀은 꼴등합니다.
그래 그거야 그래.
어,
도.
예.
첫 끝발이 개끝발이 했다.
도, 도,
야 그럼 저거 잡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백도야.
그 전, 그 전에 얘 차례가 와요.
그 전에 차례가 오네.
그 손 발 떼어봐 자.
개.
개, 개.
개.
일로 가야지.
어, 올라가는 거야.
아 맞네.
아 올라가자.
그 유판이 왜 이렇게
싹 들어오자 그래서.
도, 도 한 마리.
도, 윷 나오고
어.
뭐
민규야 아유, 재밌게 가자. 너.
백도.
백도, 백도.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아, 얘가 얘가 잡은 줄 알았어.
어.
나 잡은 줄 알았어.
다행이다.
민규가 좀, 좀
쉽게 못 나가네.
도.
도. 여기 이 집들 왜 이래?
이거, 이거 잡아.
도 엎어 도 엎어. 그래 도 엎어. 그래. 민아 도 일단 잡고 가자.
해.
도 잡고 윷 잡고 도 잡고.
아니야, 니는 걸해야 돼, 걸. 걸, 걸.
백도에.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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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이야 걸.
걸. 이리 와, 이리 와.
걸이야.
민규 도. 백도라 도.
백도.
의미 없죠?
백도라 도.
백도.
아.
의미 없죠? 네
먹어.
먹어버리네 그냥. 아우 짜증나.
초콜릿이야?
아, 먹고 싶어 그냥.
말이 콩이야.
아 뭐야, 말을 갑자기 왜
저 콩이야 콩.
걸.
아하.
가, 가.
어, 가.
민현아, 유수로 하나 잡자.
민현아 십일만 원 한번 해봐.
도야 도.
개, 개, 개.
최종이 뭔데?
개, 개.
그럼.
아 이게 뒤집어지세요?
아니 넘어갔잖아.
개, 개.
개, 개. 개 쫓아가자.
아니 얘 나가야지.
아, 왜 이래? 잡아야지.
여보 나가야지 하나라도.
하나 나가서 의미 없어. 이거 잡아야지.
지금 치매 불안.
내 거는 상관없어. 얘를 못 나가게 해야 돼. 얘는 잡아야 되고 내 거는 놔둬도 돼.
유치 이제 나오고 안 나오네.
일 등을 잡아야 돼.
음,
아,
백도.
그냥
내 거는 계속 잡아야 돼.
진짜 달아야 돼 무조건.
아 이거 가 이거 가 이거 가. 이거 가.
아니, 좋아.
가는 게 맞아.
개.
개다.
이게 놔둬 여기는 얘는.
어, 아직은 내 떠도 되고 얘 하나 나오고.
달아, 달아,
하나 나와.
우리는 개 나온다 이제.
어, 오만한데 오만한데 오만했는데.
개 걸,
개 나오면 얘도
오만했는데?
개가 잘 나온다니까.
걸, 걸,
굉장히 오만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머리야 봐라 걸.
저기
그냥 앞으로 가는 게 나아.
그래 앞으로 가는 게 낫겠다.
두 개 달지 왜?
자.
잡아, 잡아.
빨리 도망가.
도망가거나 잡아서 한 번 더 하거나.
아, 우리 언제 나가냐?
걸.
걸.
아, 맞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되잖아 이렇게.
민현아, 뭐, 뭐 하면 뭐.
민현아 십일만 원.
뭐야 우리가
야야 정성껏 해.
아니
걸, 걸.
걸.
두 개 나갔어.
아 우리 거 없어?
그래 그래. 그래.
엄마랑 오빠.
맞네.
얘 나가야지. 얘한테 잡히면
자, 어떻게
어.
아유
아 엄마.
훈수, 훈수. 상대편 훈수.
콩 먹어서 괜찮아요.
뭐?
나도 아까
개.
도,
개, 개.
개, 개.
개, 개.
오 잡았다.
와.
아니야 그건 상관없어.
아, 요즘 막아야 돼.
이 집을 막아야 돼.
아!
도다.
도 도?
그냥 앞에
자, 도를 가 도를 가자.
얘
걸거리면 다 잡히는데?
앞에 거
아 맞네.
얘가 얘가 도망가.
걔나 윷하고 한 번 더 하자.
원래 개였어.
아 개였어?
개는 개였어.
어,
걸이다.
걸?
거리야?
걸?
저거 가야겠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이제 뺏게 나온다.
아니, 민현아, 야, 다, 다 잡아야 돼.
해봐.
다 잡아야 돼, 민현이.
민현이 개다.
개 잡고.
개.
아유.
아.
한 명밖에 없잖아.
걸, 걸 놔.
앞에 가야지.
예.
아하.
얘 넘어갈 거야.
뭐 잡을 게 없다, 잡을 게 없어.
민규 개 할 거야.
우리
걸이다.
십일만 원.
민규! 저 콩 먹고 싶다 그냥.
주워 먹어. 주워 먹어.
아, 나오면 추워 나오면 추워 집에 있어.
주워 먹어버려.
백도.
백도.
오케이, 오케이.
백도.
그냥 얘를 가는 게 낫겠지.
뭐야 죽이고 온 거네.
밟고 다시 왔어.
밟고 튕겨 나왔네.
규현아.
걸만 나오네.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일단 이렇게 해놔야 돼.
걸. 걸.
십일만 원.
걸 나와도 돼.
자,
어, 나도 나도 하고 싶다.
민규야.
빡세 지금.
거리다.
거리야. 거리야? 이걸로 가 민규야 이거.
얘 도망가.
얘, 얘로 가야겠다.
도망가야지.
아니 요 얘를 가지 일로.
야, 뒤에나 뭐 하면 좋다 뭐.
아 그냥 다 잡을게 일단.
아니,
아,
개, 개 잡고.
아, 우와.
오! 좋아 좋아. 괜찮아.
근데 얘를 잡아야 돼.
아, 뭐 나와야 돼, 뭐.
이제 도 백도. 개.
개.
오, 잘 나왔다.
개.
개. 민현아 뭐 한번 뭐 한번 해서 끝내자.
민현아, 뭐 한번.
뭐 하나 잡아놓고.
이게 우리 집 거야 지금?
분홍색.
도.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내가 뭐 나오면 돼.
기다려보자.
어, 알았어. 뭐.
뭐하고 뭐하고.
개.
개. 제일 가는 게 낫겠지?
얘 들어가 얘 들어가.
어.
아 좋은 양분을 나한테 주지 그래.
야, 얘 좀 잡아라 빨리 가서 얘 좀.
어, 잡아야 돼. 얘
진짜 안 돼. 저거.
근데 얘가 먼저 가면 얘가 잡히잖아.
콩을 잡아야 돼, 콩을.
콩 잡아야 돼.
걸 나와라 걸.
오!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그, 그 상관없어. 콩 잡아야 돼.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제 걸.
업어서
걸 나오면 끝이지.
어, 걸 나오면 끝.
걸 나오면 끝이야.
야!
아니야.
걸 나오면 끝이야.
윤 나와야 돼.
잠깐만 백도.
뭐, 뭐 남고.
모유 모유
아직 아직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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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와 형.
모유야.
잠깐만.
없고.
잠깐만.
뭐 없고.
걸 윷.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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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마봐.
업어 일단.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 일단 업어.
뭐, 뭐 하고 윷 가고 백도 오면.
백도 여기 걸려.
아, 유치 여기에요.
어.
안 된다니까.
모개 걸. 백도 여기야. 여기야.
아 해봐 모험해 그냥 도박해 그냥.
어?
인생은 도박이지 뭐 있어? 해 해 해.
성격 나온다 이거.
해.
아 해 해. 해. 질러 질러. 질러.
아니 저 아니 저 나야. 민현이 민현이 아직 선택지가 많아.
돈 나오면 잡히는 거야.
개야 개.
여보 그래도 일로 와.
인생은 도박이야.
다리 놔주면 안 돼. 다리 놔주면.
야 인생은 도박이야.
민규야, 민규, 민규.
난데 난데.
아 민규 한 뭐 걸 정도 나오겠지.
아니야.
걸, 걸.
뭐 걸, 뭐 걸.
뭐는 아니야.
뭐 걸.
개야, 개.
오! 야 됐다.
개야, 개.
이거 이거.
됐다.
아니 왜냐면은 왜냐면은
걔 가라 걔 가라.
역전승.
이게 아니 얘가 더 가면 못 잡아.
얘 여기 죽여. 얘 죽인단 말이야.
맞아, 더 가면 못 잡아.
어.
근데 도 나오면은 잡혀.
어차피 근데 어차피 여기서 도 나오면
어차피 그런 이미 질 게임이야.
끝이야.
어, 어차피 아니 어차피 이거 못 잡으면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더 하든지 뭐 하든지.
지는 거야.
아 여러분 그거
얘를 역다나.
가고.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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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 주세요.
아니야,
알았어.
그거 아니 하셔도 상관없는 게 제가 여기서 한 방에 나갈
봐봐 미니도 미니도 그러잖아.
알았어.
거라서.
그래.
이제 걸 나오고 내가
백도나 하지 마라 백도나.
이긴 거야?
야, 빨리
와, 먹어야겠다.
야, 형이 형이 해준 거다, 형이.
아 맞지? 인생은 도박이야. 인생.
근데 이거 규현이가 잡은 거잖아.
아, 목 아파.
이거 어차피 탄 것도 규현이가 산 거잖아.